Hi.
어서 오고.
어서 와.
오늘 빈자리 한 명 채우죠? 와라 그래?
뭐지?
빈자리 한 명 채우자고요?
연락해 빨리.
아, 멤버를 한 명 구하자고 지금.
빨리 오라 해.
오케이, let's go.
아니 이거 우리가
어색해.
아, 안녕하세요.
Hi. 저희의 마지막 멤버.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 멤버 도읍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불러주셔가지고 또.
아이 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유, 제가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확정 멤버 맞습니다.
아, 참느라 힘들었다. 네, 확정 멤버입니다.
확정 멤버입니다. 확정 멤버.
요렇게 저희 카제로스까지 인원은 픽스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읍지 소개 한번 해야지 그래도.
아, 네. 읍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요즘 로아 방송을 주 컨텐츠로 방송을 하고 있는 게임 스트리머 도읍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읍지 씨가 왔으니까 조만간 그거 한번 해야지. 골드빵
해야지.
해야지.
아, 오늘 말고 오늘은 아침 일찍
골드빵 해야지.
저 준비됐습니다. 골드.
근데 문제가 있음.
뭔데요?
읍지 씨가 배그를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하긴 해.
읍지 씨가 배그 방송인 중에 지금 거의 여성 배그 방송인 중에 거의 top tier 아니야?
그렇죠.
나도 그렇게 보임.
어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좀 그 아래 아래 정도?
그러니까 거의 top line이긴 해. 그래서 저기는 지금 뭐 대회까지 나갔던 사람이니까 사실상 한 2대 6이나 나중에 그렇게 판 짜보자고 한번.
2대 6은
일단 나중에 보고. 그럼 읍지 씨는 지금까지 RPG 게임 뭐 뭐 해봤나?
저는 RPG를 좀 제대로 푹 찍어 먹어본 게 로아가 거의 처음이에요.
그러면은 이왕 찍먹 하는 거 더 푹 찍자. 에스더 가자.
예?
<laughs>
이런 말 없으셨잖아요.
그냥 이미 찍은 거 아니,
아니 어저께 잠깐 일어나서 게임 들어갔더니 읍지 씨가 그 뭐야 카멘하고 있더라고.
연습을 하셨다고요?
아니, 제가 여러분 1년 반 동안 안 들어가니까 이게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낙사만 하다가 끝났는데.
괜찮아요.
나 저쪽도 안 했는데.
우리도 비슷할 거야.
맞아, 안 했어.
우리 들어가면 무력 때 이제 이거 뭐였지 하고 이제 터지고 카운트하다가 사고 나고.
나 간만에 또 초시 한번 찾아주고.
안돼.
아니야 찾지 마. 이야, 읍지 씨 이거 스펙 많이 올려놨네?
저 넥타이 좀 매보았습니다.
근데 읍지 씨 가스 주입 좀 미리 하면은 저거 엘릭서 힘도 싹 깎아놓고요.
네.
깨달음 30까지 가자.
아, 지금 올리고 있지요?
그리고 돌 조금 아쉽네. 돌쇼는 나중에 컨텐츠로 하면 될 것 같고.
돌, 네.
좋아요. 거의 다 됐네. 마루야 들었지?
아, 근데 새로운 분 오셔도 말하는 그대로 막내시네요.
그 읍지님 근데 예전에 그 기억나실라나 모르겠는데 잠깐 할 때 그때 읍지 누나라고 불러도 되냐고 했는데 그때 불렀거든요.
네. 네네.
불러도 됩니까?
아, 누나 생겼네. 축하해.
당연하지.
예, 알겠습니다 누나.
여기 다시 왔네.
아직 못 깼어 우리야.
아 마로야 간만에 그거 한번 하자.
까비까비 괜춘 이거를 깬다. 영차.
영차.
그리고 그 자리 한번 쓰자.
뭐 여기 자리가 있었어?
1, 2, 2, 3, 4
나 여기, 나 여기. 이래 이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칼 4개 떨어지는 거?
칼 4개
떨어지는
거.
1, 2, 2, 3, 4 아래.
나는 그 마지막 카운터인 줄 알았어.
줏된 거 같아.
8개.
터지면 다시 하고 하는 거지.
아니 카멘 진짜 오랜만이네. 야 저거다 저거다.
뭐야?
뭐야?
저거. 이거 게이지는 뭐지?
사기 증지.
이거 아까 전에 게이지 뭐 있었는데 써 있었어.
나가 나가 나가라고 이다. 아 마로구나.
나가라고 이다.
우와 다 저가 됐다.
통화성 스킬 계속 초기화 되네 이거.
뭐야 카멘 아기 카멘 됐네.
과연
형 같이 가.
아 맞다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 와씨 선짱이 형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니, 라이트하게 나온다고 하긴 했는데 진짜 라이트하네.
너무 좋은데? 야 재밌게 잘 냈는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머리 맞네.
아 이거였구나.
아씨 야 이거 맞네.
뭐야 오케이 이거.
아이고.
야 무력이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이다가 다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이거 부활 안 돼. 이거 부활 안 돼. 이거 부활 안 돼.
야, 와 우리 다시 한다.
야 비담수.
뭐야?
뭐야?
카운터를 안 했어?
카운터 치라고.
왜 안 치냐? 카운터 맨날 치는
야!
지금 원소림 신선한망치 두 번 친 거 실화냐 또?
야, 나 비담수 던졌어. 야, 나 비담수 던졌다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 누구야?
아니 진짜.
아, 진짜.
뭐냐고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수라였어, 수라, 수라. 아, 수라였어, 수라. 진짜 수라. 아, 진짜 수라 두 명 누군데? 이다냐?
근데 이거 꼬라지 보니까 상대 보면은 좀 고생 좀 하겠는데?
시정.
페폭 들어 페폭.
맞네 시정.
아 시정은 아니야 영역전개는
해도 되겠죠?
바뀌었을 것 같은데.
저가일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주 들어.
시정 아닐 것 같아.
아 나는 시정 안 들어. 나 강물 들 거야.
오케이 난 아드로피 간다.
에이 까비.
왔다 왔다. 저가일 듯. 저가 맞지? 저가 맞지? 저가 아니면 안 된다.
어?
아, 저가가 아닌데요? 뭐지? 저가가 아닌데요, 씨. 아니 무슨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저가가 아니라고?
아니 왜 이거를 저가를?
쉴드를 안 켰으면 뒤졌네 나 진짜.
아니 그냥 제일.
아니 왜 이건 저거 안 해줬냐?
아 졸라 웃기네 이거.
너무하다.
죽음.
빠르게 리타하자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너무 많이 죽었다.
다가먹부터인가?
이거 영전에 저가 안 준 거 진짜 뭐 영전에 파해법 있어서 안 준 거 아니야 또?
그냥 일부러 낚은 거 같은데 이거는.
뭐가 있나 보다.
그냥 안 준 거야. 그냥 시사 똥빤스야 그냥.
진짜 똑같아요?
어.
적응하십시오. 이 무력이 왜?
뭐야 상관 있네? 아니 뭐야 개반데?
왜?
나 아니 뭐야?
무력 안 됐어? 어?
자, 웃을 때 깹시다. 웃을 때.
자꾸 이런 식이면 나 초심 찾아.
어이씨 퍼킹
야 가자.
나 말아.
자, 나이스.
가보자.
아이씨 빗나갔어. 아이.
437억이요. 와,
저거 한 번 더.
500억을 600억을 넣어버렸어요.
600억 넣었다고?
600억이요?
야, 개센데? 난이도 재밌게 잘 냈다.
아, 진짜 잘 냈네.
진짜 잘 냈다.
아, 그러니까 라이트하게 즐길만 하다.
와.
재밌네요.
바로 가?
아, 나 진짜. 나 안 해, 나 안 해. 제발. 진짜. 아, 진짜.
그.
야, 그거 진짜 배그 하는 거지?
네. 어?
난 해, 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환불.
야, 배그 한 자리 남아요. 빨리 말해.
아, 근데 오늘 읍지님이랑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도?
읍지 할래? 배그?
아니 뭐, 아니 뭐 저 상관없는. 아니
오, 읍지님 볼 수 있는.
할래?
아니야. 읍지 씨는 오늘 저기 했으니까 읍지 씨 오늘 저거 하고 로아 하고 아직 우리랑 배그할 짬 아니야.
<laughs> 에이.
휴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laughs>